행안위 국정감사에 명태균이 등장해 오세훈을 폭격을 했죠. 그중 오세훈과 김영선의 관계에 대해 얘기한 게 대단히 흥미로웠는데요. 그러자 김영선이 직접 해명에 나섰습니다.
두 번 정도는 이제 명태균 씨가 부탁을 하고, 또 사실 제가 명태균이한테 오세훈 전 국회의원이 다시 서울시장이 되면 좋겠다 그렇게 부탁을 했기 때문에 명태균 씨가 이제 오세훈을 돕겠다고 이제 나서게 됐고, 그래서 한 두 번 정도는 같이 만났고요. 그 나머지는 이제 그리고 나서는 둘 간의 얘기를 되는데 이제 명태균이가 오세훈 시장이랑 이제 만났는데 이제 저를 오라고 그래서 배석을 하게 된 경우는 있어요.
그럼 김조원 의원께서 요청을 하신 게 아니라 오세훈 시장은 마치 초청을 안 했는데 오신 것 두 분이 찾아온 것처럼 얘기를 해서 그래서 여쭤본 건데.
지금 나올 얘기는 다 나왔어요. 그러니까 이제 약간 뭐 오세훈 시장도 약간의 과장이 있고 명태균님도 약간의 과장이 있는데 나올 만한 얘기는 다 나왔어요. 그리고 뭐 또 대질신문을 한다고 해도 대충 같은 쪼인데, 그런데 거기에서 팩트가 있고 주장이 있어요. 그러니까 팩트를 중심으로 해서 각각의 주장에 대해서 어떻게 판단할 문제인가가 남아있고, 제가 이제 좀 더 자세하게 얘기를 하는 게 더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, 그리고 이제 오세훈 시장이 그 천만 서울시의 시장이기 때문에 뭐 제가 얘기를 한다고 해도 이미 나와 있는 얘기들에 대한 뭐 제 나름대로의 견해이기 때문에 좀 뭐를 갖다 붙이기가 좀 조심스럽습니다.
이 뭔 개소리야!
자, 근데 김영선이 누구지? 라고 잊고 계실 분들을 위해 기억을 꺼내드립니다.
수산물의 안전성을 알리기 위해 잇따라 수산시장을 찾고 있는 국민의힘. 가게 앞을 지나치던 김영선 의원이 수조 속 물을 손으로 떠마십니다.
이거 뭐 먹어도 된다는 거 아니에요?
이거 아니 이 물이야 저거야 저.
거듭 물을 떠마시던 김 의원, 동료 의원에게도 권합니다.
아 그래요.
물 좀 한번 드셔보세요.
아 이거 완전 바닷물이네.
예.
예. 이거 짭짤한데 이게.
예.